안녕하세요, 픽플러스입니다. 엔진 속에 들어가는 공기를 여과시켜주는 에어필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어필터에 황사 등 이물질이 많이 껴서 출력이 낮아지는 것을 느꼈다는 사례들이 있는데요. 오늘 저희는 에어필터에 이물질이 많이 끼면 출력이 정말 어느 정도 줄어들지 새 에어필터와 인위적으로 황사를 묻힌 에어필터를 가지고 제로 팔십 실험을 해볼까 합니다.
네.
이제 그 제로 팔십을 한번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새 걸로 교환을 해놨으니까
네. 네.
저희가 걸리는 시간은 영상에서 초로 한번 확인 좀 할게요. 저는 그냥 느낌만 보고. 오, 팔십.
네.
예, 얘가 그 기존에 들어있던 예, 만 킬로 탄 지저분해져 있는 요거를 지금 뺐거든요.
음. 음. 네.
여기다가 저희가 준비한 요 이제 <laughs> 황토 또 분말이네요. 되게 고운 입자.
네, 뭐 약간 그 미세먼지 약간 네, 황사 약간 이런 이제 뭐 낙엽이랑
아, 그런 느낌이요. 예. 얘랑 뭐 낙엽이랑 <laughs> 야, 이거는 어, 야, 이거 이게 될라나?
그래서 좀 통과가 되나요, 뒤에? 통과, 어, 통과 안 되네.
모르지 나야. 통과가 안 되겠죠?
오.
그쵸? 여기 보면 막혀있죠. 네, 통과는 안 돼요.
음.
그러니까 필터가 좋은 거야. 잘 막아주는 거지.
아, 그거 진짜 잘 맞는 거 엄청 고운데 지금.
예. 근데 이거는 저희가 지금 단순히 빼놓고 한 거고, 여기서 또 공기가 밀고 들어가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지.
네. 음. 네.
어휴. 근데 실제로 이 낙엽 들어가 있는 경우 되게 많아요.
네, 저도 많이 본 것 같은데.
예, 가을에 이럴 때는 여기 에어 필터뿐만 아니라 차에 본인만 열어도 막 낙엽 같은 거 많이 들어있잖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여기가 이제 그 흡기 쪽 통해서 바깥 외부 쪽이고요.
음.
여기가 이제 안쪽.
어휴. 음.
이제 실제로 여기서 통과되는 그 깨끗한 산소 공기들 있잖아요.
네.
공기들이 이제 엔진룸, 연소실로 들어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와 여기.
어휴.
네, 장착 끝났고 똑같이 예, 제로 팔십. 이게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근데 이론상으로만 봤을 때는 그 엔진으로 공급되는 산소 공기의 양이 당연히 좀 달라질 수밖에 없긴 해요.
음. 음.
막혀 있으니까 어느 정도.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면은 이게 적정 그 공기와 적정 연료 분사가 만나야지 제대로 된 폭발이 일어나서 차가 정상적으로 갈 텐데, 만약에 분사량은 괜찮은데 공기양이 적다 그러면은 뭐 흔히 얘기하는 이제 부조나, 예, 부조나 노킹 뭐 이런 같은 현상이 나올 수도 있긴 해요.
그렇죠. 굉장히 저, 음. 뭔가 뭐 부조에 그렇죠. 음.
예.
음.
어, 좀 더,
아, 그게 늦다.
어? 네?
뭐라 그래야 되지?
뭐 변화가 있었나요?
알피엠이 느려.
올라가는 게 느려요?
어. 올라가는 게 느리니까 당연히 이제 변속 타이밍도 달라지고.
오, 뭔가, 뭔가 약간 되게 꾸물꾸물 된 듯한,
어. 다시.
어,
다시. 아, 근데 초반에가 진짜 좀 느리긴 한 것 같아.
음, 초반에는 좀,
이게 그 삼천 알피엠이 넘어서부터는 쭉 올라가거든요.
네네네.
근데 그 삼천까지 가는 데가 조금 더디네.
음.
정말 유튜브각 안 나오게 주작을 하려 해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새 에어필터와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물론 전문 장비를 가지고 실험을 했더라면 분명 미세한 차이가 발생했겠지만 스피더와 피터의 느낌은 플라시보였습니다. 그런데 만약 황사가 아닌 다른 이물질이 껴서 에어필터가 아예 막혀버린다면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추가적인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달려보세요.
예. 일단 엑셀 거의 이거 풀악셀인데? 풀악셀인데 속도는 안 오르고 알피엠 엄청 왔다 갔다 하고 차를 이제 돌려보겠습니다. 오, 오 후진이 오히려 빠른데? 오, <laughs> 뭐지? <laughs> 왜 후진이 더 빠르지? 아니, 아니, 차가 끝났어요. 아니.
풀악셀을 밟아도 알피엠이 올라가지 않고 불안정하다 얼마 못 가 시동이 꺼져버렸습니다. 즉 에어필터 상태가 엔진 작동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확실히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너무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그래도 주기적으로 에어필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해주는 게 연비와 출력, 엔진에 좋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다가 들이부으시면 돼요.
아, 그래? 그래? 그냥 누울게요, 그러면?
제가 악셀은 밟을게요.
와, 씨. 야, 이거 다 빨리 들어가잖아. 어? <laughs> 야, 이거.
어? 소리가 이상해진 것 같은데, 엔진? 밟고 있어요?
네, 바, 바로 다 밟고 있어요.
밟고 있는 거예요?
네.
어, 이거 출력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어, 깜짝이야. 씨발, 뭐야? 지금 뭐야? 뭔 소리야? 아, 시동.
꺼진다니까.
에? 아, 시동이 그냥 꺼진 거예요?
꺼진다고. 네.
아, 아, 시동이 안 걸리네. <laughs> 그, 끝났는데?
사망하셨습니다.
끝난 거예요?
네.